안녕하세요. 뉴스 속 날씨 김수현입니다. 꿀벌은 꿀을 채집하는 과정에서 식물의 화분을 옮김으로써 식물의 수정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죠. 그러나 최근 유감스럽게도 꿀벌의 수가 전 세계적으로 줄어드는 현상을 보이고 있어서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벌집만 남아있고 꿀벌이 사라지는 집단 실종 및 폐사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건데요. 꿀벌이 왜 사라지고 있는지 환경운동연합 맹지연 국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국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 벌은 수, 이 식물의 수정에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될 존재이지 않습니까? 꿀벌의 역할과 중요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일반 상대성 이론을 내놓은 아인슈타인은 꿀벌이 지구에서 사라지면 사 년 안에 인류도 사라진다는 예언을 했습니다. 실제로 꿀벌이 사라지면 꿀만 못 먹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지구상에 존재하는 많은 식물이 꿀벌이 날라다주는 꽃가루로 수정을 하는데요. 사과, 배, 딸기, 자두, 수박, 참외, 고추 등 농작물은 곤충이 꽃가루를 옮겨줘야 합니다. 유엔 식량농업기구는 꿀벌이 인간이 먹는 작물 가운데 육십삼 퍼센트의 수분을 돕는 것으로 추정했는데요. 미 하버드대 연구진에 따르면 국제학술지 랜싯에서 꿀벌, 꿀벌 등 꽃가루의 매개 곤충이 사라지게 되면은 매년 백사십이만 명 이상이 숨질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과일 생산량의 이십이 점 구 퍼센트, 그리고 채소는 십육 점 삼 퍼센트, 견과류는 이십이 점 삼 퍼센트가 줄게 되어서 임산부와 어린이들에게 필요한 비타민 에이, 비타민 비, 엽산의 공급이 감소하게 되면서 저소득층을 중심으로 사망자가 늘어날 것이라는 분석을 내놓은 것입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꿀벌이 굉장히 중요한 존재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그런데 이 꿀벌의 생존의 위험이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있거든요. 자세한 상황 좀 설명해 주시죠.
네, 어, 생물다양성 협약 산하 과학자문그룹인 생물다양성 과학기구는 지난 이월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에서 열린 제사 차 총회 보고자료에 따르면 과거 오십 년 동안 벌의 개체수가 삼십칠 퍼센트, 그리고 나비는 삼십일 퍼센트 감소했고 일부 유럽 지역에서는 사십 퍼센트 이상의 벌이 생존 위험을 받고 있고 멸종 위기로 내몰리고 있는 야생벌과 나비의 종이 늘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특히 우리나라의 경우 토종벌의 멸종이 매우 심각한 수준입니다. 이천십사 년 정부 공식 통계에 따르면 토종벌의 수가 구만 사천 군이지만 실제 현장 토종벌 사육 농가와 그리고 학자들의 주장에 따르면 이천십육 년 현재 일만 군수 이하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어, 사형종 꿀벌은 과수원에 벌통을 옮겨두어도 아카시아 등 자신이 좋아하는 꿀을 찾아다닐 뿐이지 배꽃이나 사과꽃을 수분시키지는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과수원에서는 토종벌이 급감하자 사람이 수분기계를 써서 과수를 시분, 수분시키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럼 좀 궁금해지는 게 꿀벌이 사라지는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이유 때문에 사라지고 있는 거죠?
어, 꿀벌이 집단적으로 폐사 또는 실종되는 사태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를 봉군 집단 폐사라고 불리우는데요. 가장 유력한 원인으로는 지구 전역의 도시화와 전파 네트워크의 확대, 그리고 장기 화학 가능 농업에서 독성 축적이 이루어지고 있고, 또한 기후변화로 인해서 지역적 식물 생태계의 변화 등으로 꿀벌들의 기초 체력이 부실해지면서 면역력 약화로 이어졌기 때문인데요.
예.
이전에는 이겨낼 수 있는 수분의 질병과 바이러스에도 취약해졌기 때문입니다.
네. 어, 좀 많은 원인들을 말씀을 해주셨는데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어, 우선 기후변화로 인해 벌의 산란을 막고요. 그리고 겨울철 집단 폐사의 문제점을 들 수 있는데요. 벌은 여왕벌 한 마리를 중심으로 적게는 수천 마리에서 많게는 이만에서 삼만 마리가 모여 삽니다. 여왕벌은 사월에서 구월 하루에 약 이천에서 삼천 개의 알을 낳고요. 꿀벌은 알에서 애벌레 그리고 번데기를 거쳐서 십육 일에서 이십사 일이면 성충이 됩니다. 하지만 여왕벌은 폭염이 쏟아지는 여름에는 알을 적게 낳습니다. 또 여왕벌의 수명은 삼 년에서 오 년이지만 이상기온으로 활동이 활발한 봄과 여름에는 삼십 일에서 사십 일, 겨울에는 육 개월가량 사는 것이 고작입니다. 뿐만 아니라 기후변화의 영향으로 꽃의 개화 시기가 앞당겨지면서 사월에 태어난 일벌은 꿀을 채취할 수 있는 단계까지 성장하기도 전에 어, 꽃에서 꿀이 분비되는 유밀기가 어, 찾아오면서 그만큼 일벌의 개체수를 확보할 수 있는 시간이 짧아져서 꿀의 생산량도 크게 감소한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두 번째로는 벌통에 나선 꿀벌들이 집으로 돌아오지 않고 그대로 사라지는 꿀벌 실종 현상인데요. 직접적인 원인은 바로 농약으로 인한 벌의 신경계 이상 유발의 문제입니다. 장기화학 가능 농업으로 인해서 독성이 축적되는 것이 원인인데요. 특히 니코틴계의 신경자극성 물질의 경우 중독성이 있어서 꿀벌들이 이 성분이 든 꽃가루를 찾아 먹으면서 신경질환을 앓게 되는 것이고 결국 집을 나서면 돌아오지 못하는 기치가 되는 것입니다. 어, 니코틴계는, 어, 니코틴계 농약은 흔히 사용되는 물질로서 미국 연방환경관리청 조사에 따르면 미국 꿀벌과 밀랍에서 백이십일 종의 살, 살충제가 발견됐고요. 어, 농산물 백팔십팔 종에서도 네오니코티노이드계 성분이 검출된 바가 있습니다. 이 밖에도 벌의 애벌레 감염을 통해서 벌떼가 갑자기 죽는 군집 붕괴 현상이 유발되는 병원성 바이러스의 종류도 이십 개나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말벌 외래종의 침입도 심각한 문제인데요. 등검은 말벌은 중국 남부와 베트남, 인도 등 동남아 아열대 지역에서 서식하는 길이 이에서 삼 센티미터의 말벌인데요. 이천삼 년 부산 영도에 처음으로 발견된 후에 한국의 겨울에도 적응을 해서요. 십 년 만에 경기 북부까지 확산되었다고 합니다.
어, 토종벌과 양벌의, 어, 양봉 꿀벌이 주 먹이로, 어, 꿀벌보다 백이십오 배나 독액이 많아서요. 사람에게도 큰 위협이 되고 양봉업에도 막대한 피해를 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꿀벌이 사라지는 데에는 과도한 도시개발로 메밀과 참깨, 유채꽃의 재배 면적이 줄면서 꿀벌에게 꿀을 제공할 수 있는 밀월이 주는 것도 원인입니다. 특히 꿀의 팔십 퍼센트 가까이 나오는 아카시나무 경우에는 칠십 년대에 비해서 열 그루 중 아홉 그루가 사라졌고요. 또 오래되면서 품고 있는 꿀의 양도 줄은 것이 그 이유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꿀벌 보존을 위해서 전 세계적으로 많은 노력을 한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의 대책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꿀벌은 한번 침을 찌르면 내장기관이 딸려 나와서 죽어버리기 때문에 먼저 공격을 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위험하지 않은 곤충이죠. 그렇다 보니 시내 한복판에서도 벌을 키우는 도시 양봉 운동을 들 수 있겠는데요. 그야말로 꿀도 얻고 도심 지역의 식물의 생육을 도울 수 있죠. 어, 미국, 미국의 뉴욕의 이스트강을 끼고 있는 십일 층짜리 건물 옥상에 펼쳐진 약 사만 제곱미터 규모의 텃밭에서는 양봉이 직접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벌통에서 생산된 벌꿀과 그리고 꿀벌이 만들어낸 항염 그리고 항산화 물질인 프로폴리스 등을 직거래 장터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 일본 도쿄의 쇼핑거리인 긴자는요, 이천육 년부터 건물 옥상에서 양봉을 하는 긴자 꿀벌 프로젝트가 시작되었는데요. 긴자에서는 연간 삼백 킬로그램의 벌꿀이 꾸-, 음, 생산된다고 합니다. 이 꿀은 인근의 화과자 전문점과 프랑스 레스토랑 등의 식재, 식재재, 식재료로도 쓰이는데요. 화장품 그리고 생활용품 등의 재료로 팔리고 있습니다. 판매 수익은 긴자의 환경보호와 무농약, 농가 지원 등에 쓰이고 있는데요. 영국 런던에서도 현재 자연사 박물관과 테이트 모던 미술관, 그리고 런던 주식거래소, 그리고 포트넘 앤드메이슨 백화점 건물 옥상에서 벌을 키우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난해 버락 오바마 미국 대통령은 화분을 매개로 농업에 유익한 꿀벌 보호 정책을 발표했는데요. 십 년 내 꿀벌 폐사율을 현재의 절반 이하인 십오 퍼센트 미만으로 줄인다는 목표를 세우고 미국 연방환경청은 이천십팔 년까지 네오니코티노이드 살충제 규제 조치를 준비하기로 했습니다. 유럽연합은 이미 이천십삼 년 네오니코티노이드계 살충제 삼 종의 사용을 이 년간 금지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유럽의 시민환경 조직들은 영구 금지를 위해서 세계적인 연대 활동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 정부도 꿀벌을 지키고 지키기 위해서 그리고 식물 생태계와 나아가 자연을 지킬 좀 국가 차원의 종합대책의 마련이 시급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뉴스 속 날씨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